두 명은 말 안 하는데? 아, 여기 지금 들어온 사람 두 명 얘기하고 있잖아요. 사람이 없는 데로 가야 되겠다. 사람이 없는 서버로 갈게요. 아니, 한해 방송에서 포탈작 하실 분이라고 얘기하는 거는 뭐야? 싸우자는 거야, 나랑? 한 명 맞으면 뭐하냐고. 두 명이 아니잖아. 한 명이 맞으면 뭐예요? 들어온 사람이 한 명밖에 없는데, 방송 보는 사람이. 들어온 사람이 한 명밖에 없는데 어떡해요? 자, 갑니다. 5초 뒤에 눌러요. 5초 뒤에 누릅니다. 자, 5, 4, 3, 2, 1, 0, 땡! 왜 여기 손이 안 되냐? 됐다. 다 맞죠? 들어오신 분들은 다 시청자 맞죠? A 모시갱이님은 누구야? ASTAA. ASTAA. 누구예요? 시청자 맞아요? ASTAA 시청자 맞아요? 숨지 말고 시청자 맞냐고. 못 깨도 상관없긴 한데 넌 내가 깨줄 거라서. 시청자 맞아요? 대답이 없다. 너 대답이 없다. 3, 2, 1, 0. 시청자가 아니네. 지나가다가 들어오는 사람 굉장히 많다니까? 왜 소환이 안 되냐? 시청자들 위주로 받고 있다니까? 이분도 시청자 맞아요? SIN 배드. 배드 시청자 맞아? 채팅 쳐봐. 시청자 맞아요? 시청자 맞아? 다른 서버 이미 왔어요, 주님. 이미 한번 나갔다 다시 다른 서버 온 거잖아. 아니야?
팔로우 따라오기. 팔로우 하신 다음에 따라오기 하시면 됩니다. 고정 댓글에 닉네임 있어요. 한해 본계는 느낌표 닉네임이고, 이미 한번 나갔다가 새로운 서버 온 거였습니다. 그냥 먼저 온 시청자분들하고 갈게요. 어쩔 수 없다. 원래 좀 기다려가지고 한꺼번에 열어주려 했는데 이분들은 다 시청자 맞지? 여기는 시청자 맞죠? 냠냠. 까빙. 못 들어오신 분들은 다음 포탈에, 여러분들이 이렇게 전설 포탈 가져오면은 누구든 상관이 없는데, 제가 여는 포탈은 다 시청자들로 채워놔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고, 우리 친구 포탈 준비 안 해오고서 남들한테 포탈 없음 물어보면 어떡해요? 우리 친구 포탈 준비해 왔나요? 공개닉은 느낌표 닉네임입니다. 여기도 이제 곧 끝났네. 깨드리고 있는 거라서 지금 본계 쪽은 끝났다. 놓치는 거 없이 잘 한 거 같고, 얘한테도 포탈이 있나? 신화가? 레전드 하나 있네요. 같이 레전드 있는데 레전드나 좀 열어줄까? 또 없어요? 다른 포탈. 이거 뭔데? 신화? 이거 가주자고? 오케이, 가줄게요. 신화 포탈 go. 한 명, 라스트 한 명. 야, 풀방 채고 가야지. 그냥 가면 어떡해. 세 명이서 가면 어떡해요. 한 명 못 갔잖아요. 아니, 그 애들이 배려심이라는 게 없어. 계속 풀방 채워서 가고 있는데 지금. 풀방으로 좀 갑시다.
한 명이라도 왜 더 많이 데리고 가는지 알아요? 한 명이라도 더 데리고 가야지 확률이 올라요. 그래가지고 만약에 포탈 다른 사람이 먹을 수도 있으니까 그 사람이 포탈 한 번 더 열 거 아니야. 한 명이라도 부족하게 가면 손해야. 그러니까 이 지금 방송에 있는 사람들끼리는 계속 포탈을 공유하게 된다고. 그러기 때문에 무조건 풀방 채워서 가야 됩니다. 한 해 다 얻었는데 돌아줄 필요, 뭐더라? 한 해는 돌 필요가 없긴 한데 여러분들 같이 얻자고 내가 포탈 얻으면은 그것도 열어주고 하니까 같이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. 아침까지는 힘들 듯? 한 해는 다 있어 지금. 세 마리 다 얻었어요 한 해는. 자, 좋게 좋게 뜨자. 여러분들한테서 바로 시크릿이 빵빵빵 터지기를. 들어가자 들어가자. 실수가 반복되면은 문제 있는 거야. 지금은 게임 안에 들어와 있어서 못 들어오는 거예요, 의사님. 제가 로비에 있을 때 따라오셔야 됩니다. 지금 서버에는 들어와지는데 제한된 위치에 뜨죠? 그거는 제가 지금 현재 게임 중이라서 그런 거예요. 지금 이 게임 들어와 있잖아요. 게임을 나오면은 가능합니다. 나 잠깐 얼음컵이랑 피자 몇 조각 좀 들고 올게요. 그거는 우리 지금 새로 고침 한번 했었어야 됐어, 그러면. 다른 사람들도 다 들어왔는데 못 들어온 거는 좀 그거는 그 로블록스 문제가 아닐까.